여러분, 대한민국을 구해달라고, 대통령을 지켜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외치겠습니다. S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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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를 깎는 정치 혁신으로 국민의힘을 다시 살리겠습니다. 제가 맨 앞에 서서 이재명 정권과 맞서 싸우겠습니다. 함께 싸웁시다. 그리고 승리합시다. 그 추운 겨울 같이 당을 지키자고, 정권을 지키자고 함께 싸웠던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대선이 끝났다고, 냄새나니 가까우지 말라고 하고, 이제 더러우니 나가라고 하는 것, 여러분, 그게 부끄러운 것입니다. 누군가는 그렇게 욕을 했던 윤호개인, 그 겨울 국민의힘을 지키자고 했던 분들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손가락질하는 전한길 선생, 그 겨울 우리 당을 지키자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이제 나가라! 나가라 외치는 것, 그게 부끄러운 겁니다, 여러분. 아직도 국민들의 분노가 식지 않았는데, 조국 부부를 사면하고 있는데 한마디 못하는 것, 그게 부끄러운 겁니다. 위안부 피해자들의 등골을 빼먹었던 윤미향을 사면하는데 그 뒤에 반국가 세력이 있어도 한마디 말하지 못하는 것, 그런 게 부끄러운 겁니다, 여러분. 탄핵에 찬성하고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의 운명을 이 지경으로 만들고도 지금 개선장군처럼 점령하려고 하는 그 사람들, 그게 부끄러운 겁니다. 당대표가 마지막이 아니라 당대표가 시작인 사람이 당을 혁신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장동혁이 하겠습니다.